안녕하세요. 금천구 은행나무 시장골목에서 사십 년 동안 떡집을 운영 중인 궁중떡집의 이재임입니다. 저희 떡집은 서비스라면 친절한 게 기본인데요. 다른 곳도 다 친절하지만 저희도 그 기본을 바탕으로 하고요. 가장 인기 있는 떡이라면 송편하고 가래떡 그리고 찰떡 종류가 가장 인기가 많아요. 저희는 보통 손님들이 떡을 사서 드시고 입소문을 많이 내주시는 편이에요. 그래서 따로 특별한 홍보 방식은 없고요. 그리고 오래됐기 때문에 대를 이어서들 많이 다니셔서 그런 게 기본 홍보 방식일 수도 있죠. 어려운 점은 늘 일장일단이 있듯이 늘 편하지는 않았는데 이 일예로 이번 코로나 사태가 저희도 좀 많이 타격이긴 했었어요. 아이엠에프도 견디고 그런 뭐 안 좋은 일도 많이 견뎠었는데 이 코로나는 정말 직접적으로 확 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판매는 조금 되는데 주문이 완전히 끊겨서 좀 어려움이 있긴 했었는데 그래도 근근히 해가고 있어요. 다른 집에 비하면 저희는 다행이라고 싶기도 해요. 문 닫는 집도 있는데 저희는 유지는 하잖아요. 그래서 단골 손님들이 이렇게 유지시켜줘서 <laughs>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장사하고 있어요. 아, 보람은 가장 기본적으로 손님들이 떡 사가시고 맛있다고 얘기했을 때가 가장 보람지죠. 예, 인정해 줄 때가 가장 보람이 <laughs> 느껴져요. 경영 철학은 기본적으로 저희 엄마 때부터 물려받아서 운영한 곳이거든요. 엄마 때부터 늘 하나, 딱 하나, 재료는 무조건 제일 좋은 걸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가장 단순하고 쉬운 것부터 저희가 일일이 다 손수 준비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맛을 유지하려고 늘 애쓰고 있습니다. 기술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경영 철학인 것 같아요. 저희 집은 기본적으로 쌀 하나는 정말 기본적으로 좋은 걸로 쓰자는 주의거든요. 그 경영 철학이 쌀값이 많이 올릴 때도 많이 힘들 때도 있었고 하는데도 그걸 유지했던 게 이 사십 년 동안 했던 비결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경영 자신만의 경영 철학이 가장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사십 년 전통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 계속 유명하면서 지금 인터넷도 한번 알아볼까 생각하고 천천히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맛이 변질될까 봐 늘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변질되지 않은 똑같은 일률적인 맛을 유지하려고 애쓰고 있어요. 그래서 많이 하게 되면 좀 맛이 변질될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신경 쓰면서 좀 더 대규모로 해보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해요. <laughs>